아, 우체국에서부터 내 앞에 사람이 있어서 시간을 많이 끌게 돼서 결국은 병원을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내가 어디로 갈까 생각했다가 전화기까지 자꾸 일이 계속 그날 계속 꼬였잖아요. 한 몇 시간 만에. 아, 집에 가야 되겠구나 하고 <laughs> 도로 집 오늘은 아무것도 하면 안 돼. 라고 하면서 그냥 기도 경만 읽고 <laughs> 기도만 하고 <laughs> 그런 감. 그러니까 이게 뭐 이렇게 그냥 느낌을 믿으라는 것보다는 뭔가 내가 이렇게 불순한 생각이 없으면 나한테 지혜가 오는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감옥 가고 이럴 될 시기에 제가 갑자기 출가를 해버린다거나 그렇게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중도와 공 같은 경우에는 내 마음 쓰는데 항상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원래 이래. 원래 그런 거 없어요. 내가 그렇게 맨 처음에 날 때는 각자의 업에서 조금씩은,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사주에 의해서 좀 화를 좀 많이 내는 사주? 아, 맞아요. 저 사주 보면 화 많이 내는 걸로 나와요, 제가. 근데 저를 아는 사람들은 미탄스님 화를 많이 낸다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저는 벌써 사주랑 다르게 살고 있는 거잖아요. 제가 그 사주라는 것 속에서 저한테 이 뭐죠? 이 라벨이, 내 이름표가 화 잘 내는 사람 붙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그게 싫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떼버린 거죠. 화내면 안 되지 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저 웬만한 일에 요즘 화가 별로 안 나요. 그러니까 저 공은 어디다 써야 되냐? 나한테 내가 어떤 이름표를 붙이고 있는가. 이름표를 붙여 내 마음 가슴인가요? 이름표 당장 떼세요. 붙이면 안 돼. 당장 떼세요. 그래야지만이 내가 말하자면 내가 사주대로 살면 어떡하지? 그 사주가 싫다면 거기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이 봤어요. 실제로 진짜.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괴롭다. 나는 자꾸 왜 이러지? 자꾸 왜 이러지라고 하는 게 이름표를 붙여놓는 거거든요. 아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닐 수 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무엇인가? 그걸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얼마 전에 저희 신도님 중에 한 분은 차고 송금을 5천만 원을 한 거예요. 송금을 했는데 5천만 원, 이게 집을 지어야 돼서 회사에다가 5천만 원 계약금을 붙여야 되는데 다른 사람한테 붙인 거예요. 5천만 원.
그럼 일반적으로는 막 가슴이 뛰고 이거 큰일 났다 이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근데 이분은 공을 잘 아는 분이었죠. 우선 아, 보이스피싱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 돈은 돌려받을 수 있어 라고 자기 마음을 안심시킨 거예요. 그러면서 속으로 생각했대요. 내가 남의 돈을 훔친 적이 있었나? 그리고 아니면 내가 혹시 남 사기친 적이 있었나? 없다면 이 돈은 돌아온다 라고 생각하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그 콜센터에, 은행 콜센터에서 착오송금했으니까 그거 해달라. 그래서 어쨌든 연락이 와서 잘 처리됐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진짜 그 사람은 어쩌면은 5천 그 보이스피싱을 당해야 되는 인연인데 자기가 늘 이름표 잘 붙이고 잘 떼고 잘 붙이고를 했기 때문에 똑같이 돈이 갑자기 나가버린 그날로 치면 똑같이 어쨌든 5천만 원이 그날 다른 사람한테 가버린 거잖아요. 근데 그게 보이스피싱이냐 착오송금이냐 뭐가 더 나아요? 착오송금이 훨씬 낫죠. 착오송금은 요즘 법적으로 구제받을 수 있잖아요. 그것도 딱 5천만 원까지 구제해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딱 거기 맞춰서. 그러니까 며칠 걸렸지만 그러니까 나한테 내가 어떤 이름표를 붙이고 있는가. 그래, 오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름표를 당장 떼라. 그리고 스님은 머리 나쁜데 신스님으로도 공부한다더라. 그럼 내가 못할 것이 무엇이냐. 이 뇌도 바꾸는데. <laughs> 제가 얼마나 머리 좋은 사람이 부러웠으면 교수님께 그랬어요. 교수님, 제가 할 수 있으면 교수님 머리 이렇게 인형머리 이렇게 딱 돌려서 이렇게 다른 데다 붙일 수 있잖아요. 교수님 뇌를 저한테 이렇게 바로 복붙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다 갈아 끼웠으면 좋겠어요. 그랬더니 <laughs> 교수님, 실제로 그 옛날 불교 이야기에 보면은 실제로 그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어느 스님이 자기가 중국어를 못한 인도 스님인 거예요. 중국어를 못해. 아마 중국어를 못했어요. 근데 중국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가 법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중요한 일이어서 자기가 몇 달 만에 해야 돼, 이거를. 그래서 매일 관세음보살을 부르면서 기도를 했더니 어느 날 꿈에 관세음보살님이 나와서 머리를 하나 들고 오더니 야, 이걸로 바꿔줄게. 이렇게 하더니 그 다음 날로부터 중국어를 할 수 있게 됐대. 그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교수님들, 스님도 관세음보살님한테 열심히 해보라고, 혹시 머리 바꿔질지 모른다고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오늘은 중도와 공을 얘기했지만 생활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중도라는 것은 어느 것이 일정하게 이게 선이다 악이다 그런 것이 없다. 내가 중심을 잡고 부처님 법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잘 모르겠으면 나도 남도 모두가 다 이로운 쪽으로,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 내가 잠시 욕을 듣더라도. 공이라는 것은 결정된 것이 없다. 내가 이거 공이라고 얘기할 때 이런 표현 많이 하거든요. 저는 여기서는 가르치는 사람이지만 저희 교수님한테는 배우는 학생이 되고, 우리 엄마한테서는 딸이지만 제 동생한테서는 누나가 되는 거고, 신도님들에게는 또 그 스님이 되는 거다. 여러 가지 역할이 있죠. 그러니까 한 사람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다. 고정된 것이 없다. 그러니까 공이라는 것은 고정된 것이 없기 때문에 집착하지. 근데 그런 면에서 중도와 공은 같은 의미지만 살짝 다른 의미로 쓰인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생활에 이제부터 잘 배우셨으니까 중도와 공을 잘 적용하면서 살아보시기 바라고요. 잠자면서 나무아미타불 한번 해보셨어요? 어떻던가요? 아무 효과가 없어요? <laughs>
잠이 너무 안 와서 해본 적 있어요.
계속 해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저는 오늘 서울에서 내려왔는데 보통 전광판에 사고가 났으면 그냥 앞에 사고 이런 건 뜨는데 오늘은 사망사고가 났었나 봐요. 그러니까 사망사고라고 이렇게 전광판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려오면서 아, 내가 정말 나무아미타불을 알아서 다행이다 이렇게 하면서 왔어요. 보통 이렇게 사고 나거나 그 자리에는 귀신이 있어서 계속 사고를 얘기한다 그런 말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 길을 지나가니까 오늘 돌아가신 분은 부처님 이렇게 여기에 지박령으로 믿지 말고 이제 가실 곳으로 잘 가셨으면 좋겠다 기도해드리고, 그리고 그게 좀 걱정이 됐어요. 갑자기 사고로 가셨는데 마음이 어느 쪽으로 튀었을까? 그게 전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생각했어요. 아, 잠자기 전에 나무아미타불을 또 시켜야 되겠다. 자꾸 나무아미타불 하는 게 습관이 돼 있어야 내가 갑자기 오늘 제가 내려오다가 본 그런 사고에서도 제가 순간적으로 나무아미타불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마지막에는 그거 하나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살 때는 불교가 좋은지 나쁜지 잘 모르고 산대요. 그런데 죽으면 너무 잘한대요. 그때 절을 가서 그거 할 걸 그래 이렇게 생각한대요. 저는 그 거짓말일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초상이 나거나 그러면 저도 이제 스님이니까 장례식장도 가고 시다림도 가고 이렇게 하잖아요. 여러 이런 거를 보면 아, 그게 정말이구나. 정말로 급해서 찾아오는구나. 꿈으로도 온다던가 아니면 그 느낌을 받는다던가. 그래서 죽을 때의 마음이 정말 중요하구나. 정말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잘 돌아가시면은 형제들끼리 사이가 안 좋아졌던지 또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갑자기 다 화해를 한다던가.
안 좋았던 사이가 좋아진다거나 그런 일도 생기게 되고, 그러니까 죽을 때의 마음이 정말 중요하다 그런 생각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연습으로 자기 전에 나무아미타불. 그러니까 좋아요. 그게 매일매일 내 다음 생, 내일이라는 다음 생을 준비하는 거잖아요. 나무아미타불을 통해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받으면은 이게 말이 많아지니까 혹시 질문 있습니까? 지금 5분 전이거든요.
그 지금 아까 꿈 얘기하셨고 또 하나 뭐 얘기하셨죠? 어떤 느낌에 의해서 이렇게 아 오늘은 치과에 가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이제 사실 이런 얘기 여기 이 자리에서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지난주 월요일인가 이제 꿈을 꿨어요. 그러니까 일찍 잠에 깨서 잠깐 딴짓하다가 잠깐 잠이 들었는데 꿈을 꿨거든요. 근데 그 꿈이 어떤 형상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지 아까 아미타불 말씀하셨는데 순간 이렇게 섬뜩한 생각이 들어서 나무아미타불을 했거든요.
아, 네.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어디를 갔는데 무너졌어요. 토사가.
오, 어디?
어느 곳에 갔는데 예, 토사가 무너졌는데 이게 해골이 이렇게 떠내려온 거예요.
아, 갔는데 거기 토사가, 예, 예, 예. <gasps> 오,
근데
아, 공동묘지나 이런데, 아니, 그러니까 산 이런 데가 있는데, 거기에
공동묘지 아니고 산에서 이렇게 토사가 내려오면서
혹시 범죄 현장인가?
그런데 꿈에 제가 그 옛날에 상복을 입으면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건을 두르고 이렇게 상복 입잖아요.
아, 네네네, 예, 예, 예.
그거를 월요일 아침인가 이렇게 꿈에 이렇게 탁 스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나서 이제 뭐지 하면서 이제 나무아미타불 했는데 이제 그 이야기를 또 순간 들으니까 또 나무아미타불이 이렇게 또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좀 아무래도 불안 이런 것들이 생기니까 나무아미타불을 하면 나무아미타불.
아, 근데 그건 전부 다 나미아미타불로 많이 해요. 그거 <laughs> 여여신보살님만 그러는 게 아니고 다들 있잖아요. 이게 뒤에 아미 할 때 미가 있어서 그런지 나미아미타불 많이 해요.
나무.
<laughs> 나무든 남이든 그냥 아미타불 하면 되죠 뭐. 옛날에 숭산 스님은 코카콜라 해도 코카콜라가 나를 도와준다고 생각하면 코카콜라 해도 그 영험이 있다고 했어요.
그런 어떤 꿈에 대한 이런 것들이 현실로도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게 맞을까요? 아까 귀신 말씀도 아까 하셨는데 귀신이란 거에 대해서도 말씀하셨는데
아, 귀신. 아, 그 꿈이, 저는 꿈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꿈은 뭐 예지몽도 있지만 어떤 때는 내 마음 상태를 나타내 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또 꿈이 하는 그 역할 중에 하나는 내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으면 꿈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풀기도 해요. 그래서 꼭 이 꿈이 모든 것이 내 미래에 일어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이 저번 주하고 있는 일련의 그거는 만약에 해골이 뭔지는 몰라도 만약에 전생에 만약에 나랑 인연이 있었다거나 아니면 내가 오늘 그것을 볼 인연이라는 것을 그냥 꿈이나 이런 데서 그러니까 먼저 하면서 마음의 준비를 시켜준 거죠. 복이 많으니까. 이 공덕을 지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하면서 스쳤을 때 나무아미타불 하면서 아, 이거 뭔가 좀 오싹하다라는 걸 하면서 내가 한번 마음의 준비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토사에서 그걸 봤을 때 아무렇지도 않다거나 아니면 그냥 바로 나무아미타불 할 수 있었을지도 모르죠. 만약에
제가 보지는 않았고 그 이야기를 딱 들은.
아, 들었거나 그렇게 했을 때, 근데 만약에 그때 뭐 나무아미타불 안 했다거나 이렇게 했으면 실제로 내가 봤다거나.
근데 제가 그 장소를 갔어요. 갔는데 그 말씀을 이제 보지는 못했지만 예.
안 봤으면 다행이네요. 봤으면 충격적이었죠. 깜짝 놀랐어요. 봤다는 줄 알고.
근데 그것도 무서웠어요, 사실은.
이제 듣기만 해도.
며칠 전에 꿈을 이렇게 문득 스쳤는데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근데 제가 그 장소에 갔다 오긴 했는데 이제 그 이야기를 또 들으니까 오싹했죠.
그러니까 그런 뭐 감이 좋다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어떤 오싹해지는 그런 경험을 해야 되는데 이제 내가 너 이럴 때 어떻게 할래? 라고 한번 경험을 해봤을 때 내가 그때 나무아미타불이 나왔다면 그 공덕으로 그냥 이야기 듣는 걸로 끝났을 수도 있죠. 실제로 보는 상황이 됐다거나 충분히 그런 건 있을 수 있거든요. 했다거나 하면 하다못해 짐승 치인 것만 봐도 무서운데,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꿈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내가 찜찜하다 하면은 뭐 꿈에 누가 나타나서 이것 좀 해줘 그러면은 뭐 스님들께 말씀드려서 해결하면 될 문제지만 저는 꿈은 대부분 다 내 마음의 현재 상태를 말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면 그러니까 실제로 방금 열심보살님이 꿈에서 살짝 이렇게 오싹감이 싹 스쳤다 이 말은 그런 인연이 내 주위에 있는데 그게 어떻게 발현될 것인가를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그것이 내 인연에 따라서 어떻게든 나타나는 거죠. 근데 내가 공덕이 없는 사람이라든가 내가 좀 악업을 많이 지었다든가 이렇게 하면 그 오싹함이 내가 밤길 가는데 뒤에서 누가 막 쫓아오는 그게 실제로 내가 어떤 사건 사고를 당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뒤에서 누군가 따라온다라는 그 느낌만으로도 굉장히 무섭거든요. 그런 걸 당할 수 있는데 그냥 이야기로 지나가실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인연이라는 것은 언제나 바꿀 수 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사주라는 것도 그 내용, 그게 뭐 기둥이어서 그 틀은 어느 정도 있다 하더라도 그 속 내용, 어떤 경우에는 그 틀마저도 바꿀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제 불자의 올바른 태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저는 드네요. 다른 질문 없으십니까? 없으면 이제 30분 돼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뭐 앞에 의식 안 하고 그냥 시작했다 그냥 끝내는 것도 좋네요. 쓸데없는 소리도 많이 하고 <laughs> 시간을 좀 더 길게 쓰는 거잖아요. 그죠?
네. 법을 설해주신 법사 스님께 앉은 채로 건배 올리겠습니다.
수업 중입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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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
나무아미타불 말 나무아미타불.
근데 감이 좋으신 분들은 예지몽도 많이 꾸시더라고요.
원래 저 꿈을 잘
저는 그런 걸 잘 안 하는데.
네?
감이 좋으신 분들은 미래에 일어날 일을 꿈에서 미리 알게 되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영이 맑으면 꿈을 잘 꾼다.
아니, 스님 전화 오셔서 뭐 이러이러해서 어딜 갔는데요. 이렇게 토사가 내려왔어요.
그랬더니 거기
그러니까 그렇지 않아도 어제 갔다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그 해골이 나왔다고 얘기하시는 걸 직접 보셨는지 모르는데 그 순간 이렇게 꿈 생각이 딱 난 거죠.
매치가 된 거죠.
만약에 인연이 있어서.